이번 영상은 새로운 파트너십 발표 뉴스와 2월 15일 장전에 있을 4분기 실적 보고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가는 주초에 반짝 상승 이후 하락 중이며 최근 시장 상황과 성장주에 대한 우려가 이어지고 있어서 이러한 신규 파트너십 발표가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기대하기는 어려우나 12달러 부근에서 하방 경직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아크인베스트는 그동안 계속적인 매집과 달리 1월 31일과 2월 1일 양일을 처음으로 약 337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팔란티어와 Satellogic은 지난 2월 1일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나스닥 상장사인 Satellogic, 티커 SATL은 sub-meter 해상 위성 이미지 수집의 선두주자입니다. 이 작업은 기본적으로 위성에서 찍은 사진으로 이미지를 수집합니다. 이번 계약은 Satellogic과 팔란티어의 기술을 사용하는 파트너십으로 Satellogic은 데이터 통합의 AI 모델링을 가속화하기 위해 팔란티어의 파운드리 플랫폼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팔란티어의 정부나 상업 고객은 Satellogic의 플랫폼 API에 액세스하여 팔란티어의 Meta Constellation 및 Edge AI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번에 Satellogic과 맺은 파트너십은 팔란티어가 2021년 9월에 파트너십을 맺은 블랙스카이와 매우 유사한 기술입니다. 블랙스카이는 위성을 궤도로 보내고 위성 기술을 통해 imaging 데이터를 수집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또한 팔란티어는 이를 기계 학습 및 궤도 위성에 대한 AI 기능에서 계속 주도할 수 있는 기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팔란티어의 고객과 위성 고객들은 위성에서 실행되는 Edge AI 플랫폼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Satellogic은 팔란티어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에서 많은 이익을 얻을 것이지만 이 파트너십이 두 회사의 역량을 가속화하고 희망적으로 수익을 확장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Palantir 또한 이번 전략적 파트너십에서 큰 혜택을 받을 것입니다. Satellogic은 파운드리 플랫폼을 통해 실제로 촬영된 이미지에서 다양한 AI 통찰력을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운드리를 사용하여 이러한 이미지에서 유용한 분석 결과 및 의사결정으로 처리하기 위한 다양한 데이터와 정보를 추출하도록 AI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Satellogic North America 회장은 이번 파트너십 계약으로 지리 공간 데이터를 통해 지구상의 삶을 개선하려는 사명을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계약의 일환으로 Satellogic은 팔란티어의 미국 정부 고객에게 Satellogic의 고해상도 위성 이미지에 즉시 액세스하여 다양한 임무 지향 사용 사례에 대한 분석 통찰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팔란티어의 4분기 실적 보고서는 2월 15일 장전에 나올 예정이며 현재 팔란티어는 약 280억 달러의 시가총액에서 거래되고 PS 비율은 올해 예상 매출에 대해 20 이상에서 약 13.5로 떨어졌습니다. 현재 팔란티어 경영진의 4분기 매출 가이던스는 약 4억 1,800만 달러로 전년 대비 약 30% 증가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4분기 영업이익률이 목표치인 22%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회사는 매출 성장이 약 40% 증가했을 것으로 예상하므로 2021년 전체 매출이 약 15억 2,700만 달러에 이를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잉여 현금 흐름이 약 4억 달러이므로 이러한 실적 보고서에 대한 기대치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참고로 3분기 실적 보고서는 대부분 긍정적이었지만 정부 수입은 감소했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 고객층이 두터운 팔란티어에 대해 투자자들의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으며 정치는 항상 변화하고 기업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정부와 고객 관계를 맺는 데에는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많은 기관 투자자들은 정부와 많은 일을 하는 회사에 우려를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떤 유튜브 투자자인 크리스 파텔은 이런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서 팔란티어를 두 개의 회사로 분할하면 나을 수도 있다는 아이디어를 내기도 했습니다. 즉, 그의 아이디어는 한 회사는 고샘을 판매하는 정부 계약을 관리하고 다른 회사는 민간 부문 상업회사의 파운드리를 판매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팔란티어가 더 많은 상업 고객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상업회사가 자신의 데이터가 정부에 제공될 것을 꺼려하여 팔란티어와의 계약을 주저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흥미로운 아이디어일 수는 있지만 팔란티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알 수 없으며 상업 및 정부 양쪽 고객을 보유하면서도 크고 성공적인 회사가 많이 있습니다. 덧붙여서 아크인베스트의 팔란티어에 대한 2022년 매매 현황을 보면 매수는 약 273만 주를 하였고 매도는 1월 31일과 2월 1일 양일간 처음으로 약 337만 주이었습니다. 수치상이 매도량이 64만 주 많으나 그것보다는 아크인베스트가 팔란티어를 포기하는 신호가 아닐까 하는 의구심입니다. 물론 최근에 아크인베스트는 펀드 환매 압력이 많아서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 필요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크 투자 종목 중 Skills, IRDM, Edit 등 일부 종목을 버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목표 주가에 대한 애널리스트들의 의견들은 지금 시점에서는 도움이 안 될 것으로 생각되어 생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